이십 년 만에 만난 친구, 그 이름만 들어도 옛 추억이 떠오르지 않나요? 학창시절 누구보다 의지가 되었던 친구를 다시 만난다면 얼마나 반가울까요? 오늘의 주인공, 김 씨는 바로 그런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친했던 친구를 부모님 장례식장에서 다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오랜만이다. 어떻게 지냈어?
서로의 안부를 묻는 대화가 오가던 중 친구는 약간 머뭇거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좀 힘든 일이 많아서 말이야. 너야 잘 살고 있는 것 같아 보기 좋다.
김 씨는 상대의 태도가 어딘가 어색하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그의 눈빛이 과거의 밝은 모습과는 달리 무언가 불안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는 큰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어찌됐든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는 건 반가운 일이었으니까요. 식사 자리로 자리를 옮긴 후 대화는 조금 더 깊어졌습니다. 예전 학교 다닐 때 함께했던 일들, 추억 속에서 빛나던 순간들. 하지만 친구는 대화를 이어가면서도 점점 본론을 꺼내는 듯한 분위기를 풍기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말이야, 너한테 부탁이 좀 있어.
김 씨는 놀랐습니다. 이십 년 만에 재회한 친구가 갑작스럽게 부탁을 한다니, 그것도 상당히 진지한 표정으로 말입니다.
무슨 일이야? 말해봐.
김 씨는 담담히 물었지만 속으로는 왠지 모를 긴장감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잠시 주저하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요즘 자녀 학비랑 이것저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 네가 좀 도와줄 수 있나 해서 말이야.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는 말에 김 씨는 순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해도 이십 년 만에 만난 자리에서 금전적인 부탁을 듣게 될 줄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과거 분명 이 친구는 자신이 힘들 때 많은 도움을 줬던 사람입니다. 학창시절 괴롭힘을 당하던 자신을 지켜주고 운동을 가르쳐주며 자신감을 키워주기도 했죠. 그 시절에 대해 고마운 마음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지금의 이 부탁은 또 다른 문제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오늘의 사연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장례식장 특유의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김 씨는 친구의 부모님 영정 사진 앞에 조용히 절을 올렸습니다. 부모님과도 고향에서 종종 뵈었기에 마음 한편으로는 깊은 애도가 느껴졌습니다. 그가 조문을 마치고 자리로 돌아가려던 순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 김씨 아니야? 정말 오랜만이다.
뒤를 돌아보니 바로 그의 고등학교 친구이자 어릴 적 가장 가까웠던 친구였던 이 씨가 서 있었습니다.
야, 이게 얼마만이냐? 정말 오랜만이다.
김 씨는 반가운 마음에 웃으며 친구를 반겼습니다. 그러나 이 씨의 모습은 그의 기억 속에 남아있던 활기차고 당당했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얼굴은 수척했고 다소 초조해 보이는 표정의 머리카락도 제때 손질되지 않아 헝클어진 상태였습니다. 옷차림도 장례식 예법에 맞게 갖춰 입은 것 같았지만 어딘가 정돈되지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김 씨는 반가움 속에서도 묘한 걱정을 느꼈습니다.
너 잘 지냈어? 요즘은 어떻게 지내는 거야?
라고 물었지만 이 씨는 구체적인 답변을 피하며 그저
뭐 그냥 그렇지 뭐. 너야 잘 살고 있는 것 같네. 보니까 몸도 여전히 건강하고.
라며 말끝을 흐렸습니다. 대화를 이어가는 동안 이 씨는 간간이 과거의 추억을 꺼내며 둘 사이의 친밀감을 강조했습니다.
너 그거 기억나? 고등학교 때 네가 애들한테 괴롭힘 당했을 때 내가 나서서 해결해줬잖아. 그때 정말 대단했지. 너도 참 고생 많았어.
김 씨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이 씨의 말투에는 어딘가 어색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마치 과거의 이야기를 강조하며 현재의 대화를 이끌어가려는 의도가 느껴졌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의 짧은 대화를 끝내며 김 씨는 이 씨를 식사 자리로 초대했습니다.
시간 괜찮으면 따로 식사나 하면서 이야기 좀 더 나눌까? 이렇게 우연히 만난 것도 인연인데.
이 씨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그래, 오랜만이기도 하고 너랑 이야기 좀 하고 싶기도 했어.
라며 승낙했습니다. 김 씨는 이 씨와 오랜만에 나누는 대화에 묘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과거 함께 뛰놀던 운동장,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교실의 기억들이 떠오르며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지만 이 씨의 달라진 모습이 신경 쓰였습니다. 그는 대화를 이어가면서도 이 씨의 표정과 행동 하나하나를 유심히 살폈습니다. 친구의 눈빛은 종종 불안해 보였고 대화를 하다 말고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 후 김 씨와 이 씨는 연락해 식당에서 밥을 함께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넌 잘 됐다. 집도 있고 애들도 잘 크고 이런 좋은 식당에서 밥도 먹고.
이 씨는 가볍게 말했지만 그 말에는 어딘가 모를 씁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김 씨는 순간적으로 무언가 말해야 할 것 같았지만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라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너는 요즘 어떻게 지내?
김 씨가 조심스럽게 질문하자 이 씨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뭐 그냥저냥. 별거 없어. 요새는 그냥 버티면서 사는 거지.
그의 말투는 마치 더는 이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지 않다는 듯 단호하게 느껴졌습니다. 대화는 다시 과거로 돌아갔습니다. 이 씨는 계속해서 고등학교 시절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 정말 많이 변했다. 그때 그렇게 말랐던 애가 이렇게 건장해질 줄은 상상도 못했지.
내가 운동을 시작하라고 해서 그런 거잖아. 나한테 공 차는 법도 알려주고 참 많이 가르쳐줬지.
김 씨의 말에 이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미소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곧 표정을 굳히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땐 좋았지. 다들 나를 좋아했고 내가 너도 챙겨주고. 근데 지금은 글쎄 세상이 좀 달라졌잖아.
이 씨의 목소리에는 아쉬움과 회한이 섞여 있었습니다. 김 씨는 그 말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는 친구를 위로하고 싶었지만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대신 분위기를 바꿔보고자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나저나 내 자식들은 잘 크고 있지? 요즘 애들 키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
이 씨는 잠시 멈칫하더니 다시 그 특유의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뭐 잘 크고 있어. 근데 내가 많이 못 챙겨줘서 조금 미안하긴 해.
이 말을 들은 김 씨는 속으로 무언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식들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굳이 캐묻지 않기로 했습니다. 음식이 나오고 대화는 잠시 뜸을 들였습니다. 김 씨는 이 씨가 음식을 먹는 모습마저도 어딘가 불편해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참을 신중히 바라보던 김 씨는 그제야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너 혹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얼굴도 많이 상한 것 같고 내가 예전 같지 않아 보여서.
이 씨는 잠시 멍하니 김 씨를 바라보다가 숟가락을 내려놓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실은 맞아. 요즘 좀 힘든 일이 많아.
그는 한참 동안 말을 하지 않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김 씨는 그의 입에서 나올 다음 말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나 요즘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어. 뭐 자세히 말하자면 끝도 없겠지만 그냥 좀 답답한 상황이라고 보면 돼.
김 씨는 그의 목소리에서 무거운 고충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왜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한테 좀 부탁을 하려고 했어.
이 씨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김 씨의 심장이 한번 크게 뛰었습니다.
부탁? 무슨 부탁인데?
이 씨는 잠시 뜸을 들이며 머뭇거리다가 마침내 말을 꺼냈습니다.
너한테 돈 좀 빌릴 수 있을까? 급한 일이 있어서 그래. 내가 정말 미안한데 한 천만 원 정도만.
김 씨는 순간적으로 얼어붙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재회한 친구에게 듣게 될 첫 부탁이 돈 문제라니. 그는 할 말을 잃고 그저 이 씨를 바라봤습니다.
천만 원이라고? 그건 꽤 큰 돈인데.
알아. 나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 지금 너무 급해서 그래. 내가 한두 달 안에 꼭 갚을게.
이 씨는 필사적으로 자신을 변호하는 듯 보였지만 김 씨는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과거의 고마운 기억들이 떠오르며 친구를 돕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그의 태도와 상황이 신뢰하기 어렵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많이 힘든 건 알겠어. 근데 내가 바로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나도 요즘 사정이 좀.
김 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흐리자 이 씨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너 같은 친구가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예전에 내가 너 도와줬던 거 생각 안 나?
이 씨의 말투에는 은근한 압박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 씨는 불쾌함과 미안함 사이에서 갈등하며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이윽고 식사가 끝나고 자리를 정리하던 순간에도 두 사람 사이에는 묵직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김 씨는 이 씨와의 이 만남이 과거의 추억만큼 아름답게 끝나지 않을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을 느꼈습니다. 김 씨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내내 친구와의 대화를 되짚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느꼈던 묘한 불편함이 가슴속에 남아있었고 이 씨의 날카로운 말투와 과거의 은혜를 들먹이며 압박하던 태도가 계속해서 떠올랐습니다. 이십 년 만에 만난 친구와의 대화가 이렇게 무겁게 끝나다니 김 씨는 이 만남이 과연 우정으로 시작된 것이 맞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아내에게 이 씨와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 친구 많이 힘들어 보였어?
응. 얼굴도 초췌하고 말투도 전처럼 당당하지 않더라고. 근데 아무리 그래도 갑자기 돈 이야기를 꺼내는 건 좀.
김 씨의 말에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내가 보기엔 그냥 당신한테 의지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근데 돈 문제는 신중해야 해. 너도 알잖아. 잘못되면 관계만 망치고 끝나.
아내의 말은 김 씨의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그는 친구가 처한 어려움에 진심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느꼈지만 동시에 이 씨의 태도가 불쾌하게 느껴졌습니다. 과거의 도움을 무기처럼 사용하며 자신을 압박하는 듯한 모습이 마치 오래된 우정을 거래의 도구로 바꿔버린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이 씨는 연락을 해오지 않았습니다. 김 씨는 이 침묵이 반가운 한편으로 어쩐지 씁쓸했습니다. 그가 정말 자존심을 굽혀가며 부탁했던 만큼 간절했던 것이었다면 왜 다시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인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자신이 한 선택이 옳았기를 바라며 일상으로 돌아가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씨에게서 문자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시간 괜찮으면 한 번 더 보자. 이번엔 짧게라도.
김 씨는 순간적으로 고민했습니다. 이미 식사 자리에서 충분히 불편했던 기억이 있었기에 또다시 만나야 할지 망설여졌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오랜 친구에게 너무 차갑게 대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는 결국 다시 한번 만나기로 마음먹고 약속 장소를 정했습니다. 이번에는 소박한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김 씨는 자리에서 커피를 주문하며 이 씨를 기다렸습니다. 몇 분 뒤 이 씨가 들어왔는데 그의 모습은 여전히 초췌했고 손에 든 가방은 낡아 보였습니다.
바빠 보이는데 나와줘서 고맙다.
이 씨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대화는 처음에는 별다른 갈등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주로 김 씨가 질문을 하고 이 씨가 짧게 대답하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이 씨의 목소리에는 조급함이 묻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내가 이렇게까지 부탁하기는 싫었어. 근데 정말 너밖에 없다.
이 씨의 말에 김 씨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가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려는 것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나도 너 힘든 거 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바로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니까.
김 씨는 단호하게 말하며 대화를 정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씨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너 정말 이럴 거야? 내가 너 도와줬던 건 다 잊었어? 내가 없었으면 너 고등학교 때 어떻게 됐을지 생각이나 해봤어?
이 씨의 말은 점점 격앙되었고 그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김 씨는 그 태도에 당혹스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조용히 이 씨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친구의 분노는 좀처럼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나도 내가 그때 나를 도와준 거 정말 고맙게 생각해. 근데 지금 내가 이러는 건 좀 다르지 않나 싶어. 우리가 친구라면 서로 존중해야 하는 거잖아.
김 씨의 말에 이 씨는 잠시 말을 멈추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곧 다시 고개를 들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 내가 좀 심했나 보다. 미안하다.
그냥 네가 잘 나가고 있으니까 나도 조금 기대했던 것 같아.
그 순간 김 씨는 마음 한편으로 이 씨가 정말 힘든 상황에 놓여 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우정과 돈 문제는 별개의 문제라는 확신도 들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많이 힘든 건 알겠어. 그리고 나도 내 상황이 나아지길 진심으로 바라. 하지만 돈은 쉽지 않은 일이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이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고 만남은 그렇게 어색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김 씨는 그날 집으로 돌아오며 자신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씁쓸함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십 년의 우정이 금전적인 문제 앞에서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그는 친구를 향한 감정이 점점 복잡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칠 뒤 김 씨는 이 씨로부터 또다시 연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최선의 선택은 우정을 지키기 위해 거리를 두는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 씨가 다시 연락해올 때마다 김 씨는 고심 끝에 지금은 바쁘다며 만남을 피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져 갔습니다. 김 씨는 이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오래된 우정이라 할지라도 금전적인 문제가 개입되면 그 관계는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진정한 우정은 과거의 도움을 빌미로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김 씨는 이 씨와의 마지막 만남 이후로 한동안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이 씨와 주고받은 대화들, 그의 표정과 태도, 그리고 그날의 분위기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식탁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정말 잘못한 걸까? 아니면 내가 너무 현실적으로만 생각한 걸까?
그때 그의 아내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혼자 고민하고 있어요? 또 그 친구 때문이에요?
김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지난 대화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이 씨가 과거에 자신을 도와줬던 일과 지금의 금전적인 부탁 사이에서 느끼는 갈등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고마웠어. 하지만 지금은 그때 그 일을 이렇게까지 끌고 와서 돈을 요구하는 게 맞는 걸까 싶어. 나도 도와주고 싶긴 했는데 방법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
아내는 조용히 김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러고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건 아름다운 일이지만 한쪽이 일방적으로 기대고 요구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해요. 그리고 당신이 그 친구를 전혀 돕지 않은 것도 아니잖아요. 마음으로도 충분히 위로해주고 방법을 함께 찾아보려 했는데 그 친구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한 거죠.
아내의 말을 들으며 김 씨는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그는 이 씨와의 관계가 과거에는 분명 소중했고 자신에게 큰 영향을 주었던 우정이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우정을 바탕으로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가야 하는 시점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내와의 대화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우정은 주고받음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깨지는 순간 우정은 다른 형태의 의무감이나 부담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후로 김 씨는 이 씨로부터 오는 몇 차례의 연락을 받았지만 모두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되면 보자라는 말로 미뤘지만 김 씨는 이미 이 씨와의 관계를 서서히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이 씨와의 추억은 아름답게 간직하되 현재의 관계는 더 이상 유지하지 않는 것이 서로에게 최선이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몇 달 후 김 씨는 자신의 아들과 산책을 하며 자연스럽게 이 씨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빠가 고등학교 때 참 고마운 친구가 있었어. 날 많이 도와줬던 친구였지.
아들은 김 씨의 이야기를 흥미롭게 들으며 물었습니다.
그럼 그 친구랑 지금도 친하게 지내세요?
김 씨는 잠시 머뭇거리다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지금은 조금 거리를 두고 있어. 가끔은 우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거리를 유지하는 게 필요하더라.
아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우정을 지키는데 거리를 둬야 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물었습니다. 김 씨는 아들의 질문에 답하며 자신이 내린 결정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우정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데서 시작되는 거야. 근데 그 친구와 나는 그 균형을 잃은 것 같아. 한쪽 일방적으로 기대거나 요구하면 그건 우정이라기보단 의무감처럼 느껴지게 돼. 그래서 그 친구와의 좋은 기억은 간직하되 지금의 우리 관계는 여기서 멈추기로 한 거야.
아들은 잠시 고개를 끄덕이며
그 친구도 아빠처럼 좋은 추억으로 기억하면 좋겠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김 씨는 아들의 말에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결국 우정이라는 건 서로가 함께 좋게 기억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 경험은 김 씨에게 단순한 친구와의 관계 정리를 넘어 노년의 삶에서 인간관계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얼마나 주도적으로 균형을 맞추려 했는지를 돌아봤습니다. 과거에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 무조건적인 희생을 감수했던 적도 있었지만 이제는 자신의 삶과 감정을 존중하며 적정한 선을 지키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이 경험을 계기로 노년의 삶에서 더 단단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고자 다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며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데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 씨는 이 씨와의 추억을 떠올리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그때 나한테 해준 도움은 정말 잊지 않을 거야. 그 덕분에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우정이라는 건 서로가 함께 행복할 때 진짜 빛나는 거야. 내가 언젠가 이 말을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 씨와의 만남은 김 씨에게 우정의 본질과 인간관계의 균형에 대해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 씨와의 관계에 얽매이지 않았지만 그 관계를 통해 배운 교훈은 평생 간직하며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우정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우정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에 대해 한 번쯤 고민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간관계는 더욱 깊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다소 가볍게 넘길 수 있었던 일들도 노년에는 서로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문제가 되기도 하죠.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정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기대와 책임, 그리고 관계의 균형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김 씨 역시 친구의 도움 덕분에 고등학교 시절을 이겨낼 수 있었고 이를 진심으로 고마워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마움이 미래의 의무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과거의 추억은 아름다운 것이지만 그것이 현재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유일한 기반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정은 서로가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동등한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한쪽이 일방적으로 요구하거나 상대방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긴다면 그것은 더 이상 건강한 관계라 말할 수 없겠죠. 노년의 우정은 단순히 추억을 공유하는 것 이상이어야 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서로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진정한 우정의 모습일 겁니다. 물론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주는 것은 우정의 당연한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도움은 스스로의 여유와 상황을 고려한 후 이루어져야 하며 강요되거나 압박에 의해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김 씨의 경우처럼 우정이란 이름 아래 과도한 요구가 이루어졌을 때 그것은 관계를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과거의 추억과 고마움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친구를 도와야 할까요? 아니면 자신의 상황과 감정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며 거절하는 것이 옳은 걸까요? 우정이란 단어 안에는 상호적인 이해와 배려가 포함되어야 한다는 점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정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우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돈과 우정이라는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무엇인지 여러분의 지혜로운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인간관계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의 우정이 항상 건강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남기를 기원하며 여러분 모두의 행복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